마가복음 오 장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려주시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라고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실 때라고 하는 이 때는 바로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혈루증 여인을 고쳐주시고 또 그, 그 여인을 사람들 앞에 세우시면서 그 일을 듣고 계시고 또 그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시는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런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 그 사-, 상황 속에서 시간이 지체되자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그 소식을 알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딸이 얼마나 심각한 질병에 걸려 있었고 또 얼마나 시급한 상황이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바로 그런 죽음이 임박한 상황 속에서 회당장 야이로가 지금 예수님께 부탁하러 왔고, 그리고 이렇게 시간이 지체됨으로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와 같이 시간이 흐르게 되고 또 그리고 이 아이가 죽게 되는 이 일은 예수님께서 모르셨거나 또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모르셨거나 또는 실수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신 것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즉 혈루증 여인과 마찬가지인데요. 혈루증 여인이 몰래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셨고 능력이 옷에서 자동적으로 빠져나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 것처럼 바로 이 일도 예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면서 의도적으로 행하고 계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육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자기 딸이 죽어서 정말 그 슬픔에 잠겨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 회당장을 향하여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에서 말하는 이 믿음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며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나아갈 것을 그에게 요구하고 계시며 바로 이것, 이렇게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그에게 함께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시고 계시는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예수님을 믿고 그 옷에 손만 대면 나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만졌을 때에 그 능력을 맛보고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이 회당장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믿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놀라운 능력, 그 죽은 자를 살려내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지혜나 우리가 행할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칠 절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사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후에 그대로 그 일을 행하고 계시며 바로 그 말씀대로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려주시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칠 절부터 보게 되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특별히 세 명, 즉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세 명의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그들만 데리시고 이제 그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이 세 명을 데리고 가신 이유는 바로 최소한의 증인의 숫자로서 바로 이 세 명을 데리고 가심으로 이 일의 증거를 삼고 이 일이 진리이고 또 이 일이 일어난 것이 확실한 것임을 그들로 증인 삼기 위해서 세 명을 데리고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을 보게 되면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아, 죄송합니다. 삼십팔 장 마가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 보게 되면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바로 이 아이가 죽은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바로 여기 떠드는 자들과 울고 있는 이 사람들은 장례식에서 사람들을 동원하여 이와 같은 일을 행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 아이가 죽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서 슬퍼하며 또 울고 있는 모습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시자 그 아이가 죽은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비웃고 있었고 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지 않았기 때문에 그 일에 대해서 전혀 생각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은 바로 죽음 앞에서 인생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회당장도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고 지혜가 있고 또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그런 존재에 있다 할지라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며 아무리 슬퍼하고 울며 그 일에 대해서 노력한다 할지라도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우리 사람에게는 없다는 사실과 또 죽음 앞에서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그저 울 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사십 절 이후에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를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시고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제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이제 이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달리다굼, 아람어로 소녀야 일어나라는 말인데요. 바로 이 말씀을 하시자 그 명령에 따라서 이 아이의 영혼이 돌아왔고 그리고 그 육체가 살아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것처럼 그의 영혼만 살아난 것이 아니라 그 육체까지 온전히 회복되었으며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그 영혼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또 온전케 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깨닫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죽음 앞에서 두려워 떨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의 실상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즉 이렇게 죽음이 우리에게 찾아왔다는 것은 바로 죄 가운데 있는 인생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죄의 삯은 사망이며 죄를 범하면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까지 죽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로 죄 가운데 있는 인생의 비참한 실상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만 죽는 것이 아니라 회당장도 언젠가는 죽게 될 것이고 또 우리 모두도 바로 이 죽음 앞에 있다는 사실과 모든 인생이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하고 무능력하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 앞에서 슬퍼할 뿐이지 두려워 떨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인생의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그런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살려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죽음 앞에서 아무도 살려낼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와 같이 놀라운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심으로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로서 바로 이와 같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주시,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이 일을 행하신 것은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이런 능력을 베푸심으로 다른 죽은 자들을 살리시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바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시는 표적적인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십삼 절에서는 이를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하심으로써 이 일이 퍼지게 되면 다른 이들도 와서 죽은 자를 살려달라고 자기의 죽은 자들을 데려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을 행하지 말고 이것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알도록 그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단순히 육체를 살리시고 육체의 죽은 자를 살리시는, 즉 육체의 죽음을 벗어나게 하시는 그런 주님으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영혼, 영원한 죽음, 영혼의 죽음을 죽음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영혼이 살지 못한다면 이렇게 육체가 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데요. 다시 살아났다가 다시 죽어 지옥에 간다고 한다면 그 살아난 것은 아무 의미가 없지만, 그러나 우리 영혼이 구원을 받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주님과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구원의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비록 우리가 이렇게 죽을지라도 그것은 두려운 일이 아니며 오히려 기쁘고 감사한 일로 주께 영광 돌리며 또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통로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죽음마저도 이제 두려워할 것이 없으며 오히려 믿음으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정말 이 땅, 이 땅은 사단의 권세 아래서 우리가 어제 주일의 말씀을 통해 들었던 것처럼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악한 세력이 있고, 항상 우리가 죽음의 그늘 아래서 신음하며 두려워 떨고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지만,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서 그런 사망 권세를 이기신 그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우리도 항상 죄와 싸우고 죄를 이기고 그리고 그 생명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은혜를 더해 주시고 이렇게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께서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우신 생명과 그 은혜를 늘 의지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싸우게 하시고 승리하며 주의 이름과 그 영광을 높이게 하시고 주님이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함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연약한 중에서도 주의, 주를 믿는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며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고 있사오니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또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시되 특별히 구월 십일부터 있을 우리 전교인 작정 저녁기도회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 더욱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하늘의 영광과 은혜로 충만케 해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믿음 안에 바르게 서며 주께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거하게 해주셔서 정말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시간 기도할 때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